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FE는 우수한 성능과 가격, 휴대성이 뛰어나 가족과 아이들에게 적합한 태블릿입니다. S펜 지원과 뛰어난 화질, 긴 배터리 사용시간 등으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FE는 휴대성이 뛰어난 태블릿으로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과 화면 품질을 자랑합니다. S펜 지원과 넉넉한 배터리 용량 덕분에 가족 모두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FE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휴대성으로 가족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S펜 지원과 선명한 화질로 유튜브 시청 및 다양한 작업이 용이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S9 FE 플러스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으로 동영상 감상이나 작업에 적합해요. S펜의 필기감도 우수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습니다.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이 없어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S9 FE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휴대성이 좋고 S펜 지원으로 필기와 드로잉에도 최적입니다. 화질과 배터리 성능이 우수해 가족용으로 추천합니다.